쑥쌤의 핑퐁 클래스! 핑퐁 클래스에서는 워밍업으로 공튀기기를 합니다. 그럼 제가 시범 한번 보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좋습니다. 이렇게 공을 튀기는데 리듬감 있게 하셔도 좋지만 무릎이 안 좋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됩니다. 예! 포핸드의 기본 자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다리는 어깨 넓이 정도 벌려주시면 되고요. 무릎은 구부린 상태로 편안하게 해주시고요. 팔을 쭉 핀 상태에서 사과 두 개 정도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주겠습니다. 그러면 스윙을 세 번 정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포핸드 자세 시범을 보이겠습니다. 포핸드 자세를 옆에서 본 자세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포핸드 시 주의사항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각도의 중요성. 포인트 두 가지를 설명드리자면 첫 번째로 라켓의 각도, 두 번째로 팔의 각도에 따라서 달라지는데 첫 번째 라켓 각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너무 숙인다든지 너무 뒤로 젖혀진다든지 하면 안 됩니다. 왜 그러냐면 너무 위로 한다든지 너무 숙인다든지 그러면 공이 다른 데로 가겠죠. 그래서 두 번째는 팔의 각도인데 너무 앞에서 한다든지 너무 뒤로 빠진다든지 그러는 것은 좋지 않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구십 도 각도에서 왼쪽 눈썹 있는 데까지 손을 올리는 것처럼 공을 쳐주시면 됩니다. 포핸드 시 주, 주, 아니, 다시 다시.
포핸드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laughs> 포핸드. 아, 미안, 미안.